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2년 11월 하순입니다. 11월 21일부터 30일까지. 첫 번째 주가 워낙 중요한 것들이 많았고 두 번째 주는 거기에 비해서 약간 쉬어가는 그런 기간이라고 그랬는데 세 번째 주가 또 만만찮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한테 분기점이 될 만한 그런 천체 구조들이 포진하고 있어요. 아마 12월에는 이 정도로 중요한 일들이 있을까 싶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마도 올해 마지막 어떤 일종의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11월 22일 아침에 그 인마궁 7도에서 수성하고 금성이 회합으로 만날 예정입니다. 지난번에는 9월인가요? 예, 수성하고 금성이 역행하면서, 그러니까 수성이 역행하면서 아주 빠르게 스쳐 지나갔었는데 지금은 둘 다 비슷한 속도로 순행 중입니다. 그래서 만날락 말락 하면서 시간을 좀 오래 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두 번째 주부터 수성하고 금성은 접근 회합, 유효 접근 회합 3, 4도 이내로 이제 들어가 있었고, 얘네들이 또 3, 4도를 벗어나는 분리회합으로 완전히 말하자면 유효 회합 범위 바깥으로 서로 멀어지는 게 12월 첫째 주를 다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번 수성금성 회합은 사실상 한 달 이상, 한 달 가까이 서로 같이 붙어 있는 그런 셈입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좀 오래 가죠. 둘 다 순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성금성 회합은 말하자면 다섯 행성 중에 내행성이 둘밖에 없거든. 수성하고 금성. 그러니까 내행성끼리 회합이기 때문에 외행성이 관여하지 않습니다. 되게 가볍고 예우도 좋고 부담도 없어요. 보통 그래야 되는데 또 하필이면 이번 수성금성 회합은 인마궁에서 벌어지거든. 그래서 인마궁에서 수성은 detriment 상태에 빠지기 때문에 금성 입장에서는 자신의 detriment dispositor를 만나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부담이 좀 있죠. 부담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타임 로드가 금성인 분들 입장에서는 낯선 사람한테서 연락을 받는다든가 혹은 자기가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데 내가 평소 쓰던 프로그램이나 서류 양식 같은 걸 못 쓰고 새로운 걸 써야 돼. 그러니까 새로운 형식, 새로운 포맷 같은데 내가 일단 익숙해져야 됩니다. 익숙하던 거를 못하기 때문에 효율이나 속도가 잘 안 나오겠죠. 그래서 약간 귀찮은 거, 번거로움, 불편함 같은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자, 반면에 타임로드 수성인 분들은 나쁠 게 없죠. 그냥 길성 사인의 길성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근데 자신은 또 detriment 상태잖아요. 그래서 타임로드 수성인 분들은 그 전반적으로 좀 불편하고 긴장되는 낯선 곳에서 헤매는 그런 상황에서 잠깐 숨 돌릴 수 있는 일상의 낙 같은 걸 찾는 거죠. 이게 놀이가 될 수도 있고 게임이 될 수도 있고 동호회 같은 게 될 수도 있고 그런 기호품 같은 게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걸로 일종의 삶의 위안 같은 거를 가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틀 후에 수성은 24일 새벽 그 전갈자리 알파성인 안타레스랑 만나게 됩니다. 그 안타레스 수성조합에 대해서는 제가 두어 번 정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의심하고 불신이 도를 넘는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너무 심하게 그 자기 이외에 다른 아무것도 못 믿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자기도 힘들고 주변도 힘들어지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당초에 믿을 수가 없어요. 특히 타인의 일처리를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내가 다시 다 봐야 돼. 다시 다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사 돌다리 두들기듯 외부에서 보면 정말 불필요할 정도로 신중하고 까탈스럽게 대응을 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여기에서도 효율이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일주일에 할 일을 막 2주일 걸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업무 처리하는 과정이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그런 지연이 손해로 이어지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리고 또 까탈스럽다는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완벽주의도 정도가 있지. 그러니까 워낙 유별나게 굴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그걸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내가 너희들을 말은 안 해도 너희들을 내가 못 믿겠다라는 그런 불신의 느낌을 계속 주다 보면 사람들도 당연히 나를 안 믿게 되겠죠. 이거는 상호 과정이거든. 그래서 서로서로 못 믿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본인한테 어떤 게 이득이 되는 태도인지 이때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 24일. 자, 이번 하순엔 24일에 뭐가 많아요. 예. 24일 아침에 목성이 그 쌍호궁 28도 후반에서 겉보기 운동상의 역행을 끝내고 정지하면서 순행으로 접어듭니다. 자, R 표시가 있다가 사라지죠. 예. 어쨌든 목성이 타임로드인 분들은 지난 한 4개월 정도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버려놓은 일들을 마무리하고 이때는 일단락을 짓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시도나 변화 같은 거는 이 정도로 끝을 내고 이제는 또 원래 일상의 루틴으로 돌아가는 타이밍이죠.
근데 뭐 다른 데에서도 몇 번 제가 언급을 했지만 이번 목성이 순행 정지하는 구간이 전망이 좀 암담해. 주변 환경이 우호적이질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꿉꿉하고 눅눅하고 어둡고 무거워요. 그러니까 홀가분한 느낌. 내가 지난 4개월 동안 열심히 이거저거 해봐가지고 새로운 결론이나 성과를 이렇게 얻었다 라고 좀 홀가분해야 되는데 그런 홀가분한 느낌이 아마 잘 느껴지지가 않을 겁니다. 아예 목성이 빨리 속도를 되찾아서 쌍호궁에서 백양궁으로 재진입을 하고 지금 쌍호궁 29도 40분에 있는 셰아티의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려면 12월 마지막 주 크리스마스 정도는 돼야 돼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 하면은 타임로드 목성인 분들은 목성이 순행정지 들어갔다고 그래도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좀 껄끄럽고 찝찝하고 거시기한 그런 시간을 보내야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막 잘 안 풀리고 그렇다기보다는 <laughs> 마음이 안 편해. 이래도 되나? 라는 그런 회의 같은 게 계속 들 겁니다. 자, 그리고 또 같은 날 24일 오후에 수성에 이어서 금성도 안타레스랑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좀 타임로드 금성인 분들은 너무 자기 중심적으로 굴다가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기가 쉬운 구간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가지고 건강을 위해서 점심에 건강한 도시락을 싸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것 때문에 팀원들과 점심 식사를 같이 할 기회가 사라지니까 팀원들하고 사적인 얘기를 나눌 그런 시간도 같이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저녁에 건강을 위해서 PT를 끊어놨는데 그걸 가기 위해서 회사 일성상으로 뭐 한 달에 몇 번 꼭 필요한 야근까지도 거부한다. 그러니까 주변의 협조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태도를 좀처럼 보여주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요즘 같은 시절에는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해도 누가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딱 집어가지고 뭐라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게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런 건 아니잖아요. 사회생활이라는 건 그러니까 협조성을 보여주는 건 남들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나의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다 미래를 위한 투자예요. 나의 시간과 돈을 써가지고 향후에 사람들이 나에 대한 협조성을 얻어두는 일종의 투자입니다. 네, 좁게 생각하면 이런 게 다 아깝게 느껴지기 시작하면 자신의 말하자면 운신 범위는 줄어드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되게 줄어들어. 이게 2, 3년 사이에는 이득일 수 있어도 10년 바라보고 있으면 이게 이런 식으로 사는 게 절대 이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회인으로 자기 영역을 확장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런 행적이 약간 자기 중심적인 행적이 쌓이다 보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평판에. 그래서 아예 그냥 홀로 모든 일을 처리하는 게 당연한 프리랜서 같은 위치가 아니면 요런 태도나 요런 어떤 그 어떤 행동 방식을 고수하다가 이게 결국 뻥나는 이벤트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바로 11월 24일에 벌어질 만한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쟤는 좀 개인주의적이네, 자기중심적이네, 그 정도 레벨로 끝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기적이다, 이기적인 사람이다 라고 이제 낙인 찍히는 상황까지 가면 당연히 좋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그런 태도를 재고해 보는 게 좋아요. 아마 재고해 볼 만한 기회를 얻게 될 겁니다. 좋지 않은 상황에서. 그리고 또 역시나 24일에 4개예요. 4개. 24일 <laughs> 오후에 역행하던 화성이 자, 벨라트릭스랑 다시 만나게 됩니다. 오리온 자리 감마성이죠. 자, 벨라트릭스는 격하고 되게 드센 속성의 별이죠. 근데 이렇게 격하고 드센 속성의 별치고 화성하고 상성이 좋은 경우가 별로 없는데, 벨라트릭스는 오리온 자리 알파성인 베텔게우스랑 비슷하게 화성하고 상성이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 건 아닌데 나쁘진 않다, 괜찮은 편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화성이 역행하면서 만났을 때 조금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순행할 때는 그럭저럭 지나가는데 역행할 때는 조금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갑자기 벌어진 일 때문에 사람하고 싸우거나 무리하게 뭔가 성과를 위해서 활동하다가 다치거나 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특히 이게 충분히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이성적으로도 내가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싸울 만한 상황이 있어. 내가 오히려 여기에서 목소리를 안 내면 손해를 보는 상황이 있다고. 호구가 돼가지고. 그럴 땐 싸워야지. 싸워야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충돌하는 게 아니고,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닌데 그냥 서로 감정의 결이 다르다 보니까, 서로 다른 정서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생기는 오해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사회생활이나 사생활에서나. 그런 것 때문에 공연히 흥분해서 문제가 된 그런 공산이 큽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건 역행으로 지나가는 구간이고 화성은 1월 초에 다시 순행으로 접어들 거거든. 그래서 괜히 이때 순간 욱했다고 급발진하지 않는 게 정답입니다. 자, 그리고 5일 후에 수성은 11월 29일 뱀주인 자리 에타성인 사빅이랑 만날 예정이에요. 자, 사빅은 뱀주인 자리 알파성인 라스아라게랑 뱀주인 자리에서 부각되는 사실 유의한 별입니다. 이 두 개밖에 중요한 게 없어. 다른 것들은 그렇게 크게 주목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뱀주인 자리를 만난다. 이거는 라스아라게나 사빅 둘 중에 하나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29일에 수성이랑 사빅이 만나요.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이번 하순에 벌어진 수성한테 벌어진 일들의 연장선상에 있는 건데, 평소에 주변 사람들이랑 소통을 잘 안 해놓은 거죠. 소통이 부족하고 협조도 제대로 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자신의 과거 행적이 아쉬움으로 남을 만한 그런 이벤트를 겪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일을 진행하면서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나랑 되게 대면대면한 사이인 거지. 혹은 아예 말을 섞어본 적이 없어. 서로 이름은 아는데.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해결을 하려고 하다가 난관에 부딪히고, 그렇다고 그래서 뭔가 청탁하거나 요청하기가 되게 어려운 관계인데 나 편할 때 선뜻 부탁하기도 힘든 사이. 그래서 이런 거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좀 난감하죠. 이 사람하고 그때 술자리만 한번 했어도, 혹은 그때 그 향후에만 한번 나갔어도, 뭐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평소에 일이 없어도 사람들한테 연락도 좀 하고 친교도, 그러니까 당장 그때는 피곤하고 시간 낭비, 돈 낭비인 것 같았지만 그래도 자리에 한번 나가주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친교도 충분히 나누어 뒀어야 되는데 후회가 된다. 이런 어떤 체험을 할 이벤트, 그런 게 생기기가 쉬워요. 자, 그리고 그 다음날에 수성이 화성이랑 대립각을 맺습니다. 11월 30일 새벽에 입마궁 수성 쌍자궁에서 역행하는 화성이죠. 자, 수성 입장에서는 역행하면서 갑자기 들어오잖아요, 화성이. 그러다 보니까 일종의 사고처럼 accident로 들어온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멀쩡히 걸어가다가 차에 치이는 거랑 비슷해요. 완전 개뜬금없죠. 그리고 또 화성이 지금 위치한 쌍자궁은 말이죠. 수성이 원래 다스리는, 수성이 주관하는 구역이에요. 그리고 수성은 하필이면 그때 맞은편이 입마궁에서 detriment 상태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상황이랑 비슷하냐 하면은 수성 입장에서는 자기는 멀리 외국에 출장 나가 있어. 근데 그 출장 나간 사이에 그 현지에 부하 직원 실수로 회사 전산이 먹통이 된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게 나야. 근데 나는 당장 거기 없어. 그러니까 해결이, 그러니까 내가 자기 자리에서 떠나가 있는 상태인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자기밖에 없기 때문에 되게 발만 동동 구르는 그런 상황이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손이 묶여버린 거지. 어떤 것 때문에? 거리상이, 물리적인 거리 혹은 정서적인 거리 혹은 정치적인 거리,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좀 뜬금없는 일을 당해가지고 당혹스러워지는 거죠. 반면에 타임로드가 화성인 분들은 내가 당장 수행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평소에 가깝게 지내지 않던, 그러니까 친하고 가깝게보다는 역시 또 물리적으로 정서적으로 거리가 있는 조력자한테 뭐 전화나 문자나 톡이나 메일이나 영상회의처럼 그렇게 약간 좀 먼 사람이랑 교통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을 통해서 조언을 얻고 일처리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 끙끙 앓지 말고 혼자 붙잡고 머리 싸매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거죠. 전문 번역 서비스를 받는다든가 컨설팅을 의뢰를 한다든가 외부 자문을 받는 거예요. 나의 역량이나 자원으로 해결할 생각을 말고 외부에 자문을 받아가지고 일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훨씬 쉽게 풀려요. 그런 상황이 되기가 쉽습니다. 자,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예보 2022년 11월 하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